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를 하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어, 이번 시간은 이제 아, 오전 아침 일찍, 어, 미국 증시 관련돼서 한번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항상 이제 미국 증시가 한국의 코스피나 뭐 삼성전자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어, 미국 증시와, 어, 필라델피아 반도체 관련돼서 한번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른쪽에 보시면은 미국 증시를 이제 한번 한 번씩 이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처음으로 이제 다우존스입니다. 네, 다우존스. 네, 다우존스 같은 경우는 이제 영 점 삼일 퍼센트, 어, 소폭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스닥, 네, 나스닥 종합은 영, 마이너스 영 점 일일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 이제 다운송, 예, 다운송 빼고는 전부 다 이제 하락을 했는데 다운송은 일 점 삼칠 퍼센트 상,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나스닥 백, 네, 나스닥 백은 마이너스 영 점 오삼 퍼센트 하락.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은 마이너스 영 점 삼이 퍼센트 하락. 그리고 이제 우리 이제 삼성전자에 많은 영향을 주고 있는 네, 필라델피아 반도체 기술주도 네, 마이너스 영 점 삼삼 퍼센트 소폭 하락을 했습니다. 어, 그러면 오늘 이제 뉴욕 증시 왜 이렇게 하락을 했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이제 뉴욕 증시가 일제히 하락을 한 이유는 미 국채 금리가 십사 개월 내 이제 최고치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 국채 금리가 이제 오르면서 하락세로 이제 마감을 했습니다. 어, 추가적으로 이제 오늘 이제 증시는 미국 국채 금리가 이제 상승 움직임에 영향을 받았는데요. 뭐 채권 시장에서 십 년물, 어, 미국 국채 금리는 장중에 육 비피, 네, 육 비피, 어, 육 비피니까 이제 일 비피당 이제 영 점 일이, 영 점 영일 비피가 이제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총 말씀을 드리면 일 점 칠칠 퍼센트가 이제 상승을 하면서 이제 국채 금리가 상승을 했고요. 어, 거기에 이제 일월 이후 이제 십사 개월 만에, 어, 미 국채 금리가 최고치를, 최고치를 치솟을 것으로, 아, 치솟았습니다. 그러면서 이후, 이 이후에 일 점 칠일 퍼센트 이제 수준으로 낮아졌지만, 어, 미국 증시를 지속적으로 압박을 했습니다. 어, 여기에 부가적으로 <clears throat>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이제 바이, 바이든 이제 행정부의, 어, 대규모 이제 부양책과, 어, 백신 접종 이제 확산으로 경제 회복 기대감과, 어, 인플레이션 압박 뭐 이러한 것들이 이제 국채금리 상승을 부추기고 있는 것으로 풀이가 되고 있고요. 어, 바이든 대통령은, 어, 삼십일 일이었죠. 그러니까 오늘, 오늘 이제 삼조 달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는 삼천사백조 정도가 되는데요. 이 규모의 이제 인프라 투자 계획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오늘 주가에 미국 뉴욕 증시에 이제 영향을 줬고요.
네, 다음으로 이제 미국 증시를, 어, 한번 어떻게 전개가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눈에 보셔도, 어, 빨-, 불장, 불, 불장이었죠. 네, 이게 빨간색이면 하락이고, 네, 초록색이면 이제, 어, 하락장인데, 네, 보시면은 이제 하나씩 보시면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는 마이너스 일 점 사사 퍼센트 하락, 애플도 마이너스 일 점 이삼 퍼센트 하락. 그리고 이 기술주는 제가 뒤에 가서 한번 이야기를 하도록 해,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구글은 영 점 영삼 퍼센트 이제 보합이고, 어, 대부분 이제 뭐 피낸셜 제이, 제이슨 모건은 상승을 했네요. 그러나 이제 대, 대체적으로 이제 상승과 하락을 이제 오가고 있고요. 그리고 아마존, 아마존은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하락, 페이스북도 영, 마이너스 영 점 육칠 퍼센트 하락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테슬라, 네, 다른 건 상승을 했는데 테슬라는 요즘 이제, 어, 주가가 계속해서 이제 변동폭이 큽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관망을 하시라고 했는데, 어, 오늘은 또 갑자기 또 삼 점 구팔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미국 증시가 대체적으로 한눈에 보셔도 거의 대부분 이제 하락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어, 다음으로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입니다. 네. 어, 필라델피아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 초반부터 하락세로, 어, 전환을 해서 계속해서 하락을 했고요. 그래서 삼천사십사, 아직은 삼천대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영 점 삼삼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어, 일봉도 보시면은, 어, 어제, 어제는 이제 상승장을 보여줬지만 오늘은 이제 소폭 하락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구성 종목입니다. 네, 필라델피아 구성 종목을 한번 보시면요. 마이너스 일 점 사팔 퍼센트 하락 에이엠디, 그리고 이제 A, 엔비디아, 엔비디아는 마이너스 영 점 오구 퍼센트 하락, 그리고 인텔, 인텔도 마이너스 일 점 일삼 퍼센트 하락, 네, 그리고 브로드컴, 네, 브로드컴도 마이너스 삼 점 사팔 퍼센트 하락, 그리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마이너스 영 점 영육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나 뭐 티에스엠씨와 에이엠에이티는 뭐 반대 장세를 보여줬는데요. 어, 에이엠에이티는 뭐 마-, 플러스 팔 점 사 퍼센트 하-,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티에스엠씨, 네, 티에스엠씨는 이제 삼성전자 경쟁업체인데 뭐 상승을 해도 소폭 상승을 했지만 거의 뭐 보합장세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고요. 그래서 백이십을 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 백십오 점 영칠 퍼센트로, 아, 포인트로 이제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퀄컴도 마이너스 팔 점 팔 퍼센트, 마이너스 영 점 팔팔 퍼센트 상, 하락, 그리고 티엑스엔도 마이너스 영 점 일삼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대체적으로 기술주나 이제 뉴욕 증시가 이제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생각할 때 삼성전자도 소폭, 어, 하락을 하지 않을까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뭐 증시라는 거는 이제 가봐야 하니깐요. 네, 그래서 오늘 아침 이제 미국 증시에 관련돼서, 어, 영상 공유해 드립니다. 네, 제 영상이, 어, 도움이 되셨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삼전불패였습니다. 감사합니다.